유튜버, BJ, 1인 크리에이터라면 이 영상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현주 세무사입니다. 최근 국세청이 1인 크리에이터에 대한 대대적인 세무조사를 진행했습니다. 돈은 벌고 있지만 세금은 제대로 안 내고 있다는 신호가 계속 잡혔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국세청이 지적한 크리에이터의 탈세 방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크리에이터라면 내 사업은 문제가 없을까 한번 생각하며 고민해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국세청이 지적한 탈세 방식은 하나, 수익을 고의로 누락하는 겁니다. 플랫폼에서 정산된 수익을 가족 명의의 계좌로 받고 신고를 안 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개인 계좌로 받은 슈퍼챗, 후원금, 광고비를 신고하지는 않았는데 계속해서 재산이 늘어나는 경우 문제가 됐습니다. 두 번째 탈세 방식은 비용을 과하게 부풀리는 겁니다. 나가는 출연료를 부풀려 신고하고 페이백을 받거나 고가의 사치품, 명품을 방송에 쓸 거라고 우기면서 경비를 처리하거나 고급 외제차를 개인 용도로 타면서 업무용이라고 우기는 경우에 문제가 됐습니다. 실제로 고가의 명품을 방송에 활용하는 경우에 이걸 비용 처리를 해달라고 하시는 크리에이터 분들이 많았는데요. 실제 방송에는 한 번 정도 노출되면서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용도가 더 많다면 사실 방송용이라고 비용 처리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없는 비용을 만들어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실체가 없는 외주비를 송금하거나 가족에게 가짜 인건비를 지급하거나 임대료를 주지 않는데 임대료를 꾸며서 넣는 경우에도 문제가 됐는데요. 실제 크리에이터 분들이랑 얘기를 하면 비용이 많이 없기 때문에 가족들에게 인건비를 지급하겠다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럼 저희가 실제로 여쭤보거든요. 가족이 어떤 일을 하실 거냐, 여기서 어떤 역할을 하고 어느 정도의 시간을 투입해서 일을 하냐 여쭤보는데 실제 일을 하는 경우라면 인건비를 지급하는 게 문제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가짜로 인건비를 지급하는 경우에, 그리고 인건비를 지급하는데 일하는 시간이나 업무량에 비해서 너무 과다한 인건비를 지급하는 경우에 가짜 비용으로 보고 국세청이 문제를 삼을 수 있습니다. 지금 본 수익을 누락하거나 비용을 더 많이 넣는 이런 식이면 여러분도 국세청의 타깃이 될 수 있습니다. 종합소득세도 문제지만요, 부가가치세가 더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많은 1인 크리에이터가 나는 혼자 촬영하니까 부가가치세 안 내도 되겠지라고 생각하고 면세사업자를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처음부터 과세사업자를 내는 경우는 문제가 없지만 면세사업자를 내고 매달 촬영 스튜디오를 임차하면서 임차료를 내고 있거나 편집자, 매니저, 작가에게 급여를 주고 있다면 국세청은 해당 사업자를 면세사업자가 아닌 과세사업자로 봅니다. 그리고 부가가치세도 소급해서 추징합니다.
이번 사례는 BJ에게 부가가치세를 내라고 했는데요. BJ 같은 경우에는 플랫폼에서 3.3%를 떼고 돈을 받기 때문에 내가 왜 부가가치세를 내야 해? 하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플랫폼에서 3.3%를 떼고 돈을 받더라도 내가 사용하는 스튜디오가 있거나 내가 고용하는 직원이 있다라고 하면 부가가치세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그동안 쌓아온 수익이 세금 폭탄으로 한 번에 날아갈 수도 있는 거죠. 원래는 부가가치세만 냈으면 됐는데 부가가치세를 나중에 한 번에 내게 된다면 가산세까지 추가해서 납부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지금 걸린 사례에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수익 신고는 무조건 빠짐없이 해야 합니다. 유튜브 수익은 물론 슈퍼챗, 광고 수익, 후원금 같은 것들도 전부 다 빠짐없이 신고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출 같은 경우에는 사업용 계좌를 따로 쓰셔서 명확히 지출을 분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개인용 카드, 사업용 카드, 사업용 계좌, 개인용 계좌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분리하셔서 나는 이 카드로 하는 것들은 전부 다 사업용이다 라고 증빙할 수 있도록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경비 처리는 증빙을 무조건 챙기셔야 하는데요. 특히 크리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장비를 사거나 장소를 빌리거나 외주 인건비를 주는 경우, 이런 경우가 아니라고 하면 크게 비용 나갈 일이 없습니다. 가족에게 인건비를 주면서 근로계약서를 쓰지 않거나 실제로 근무를 하지 않은 경우에는 비용으로 넣더라도 추후 부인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부가가치세 대상자인지 아닌지 지금 바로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1인 크리에이터라고 면세사업자를 내놓고는 스튜디오 월세를 내거나 직원 급여를 주고 있다면 면세사업자가 아니기 때문에 과세사업자로 등록하고 부가가치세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면세사업자인 1인 크리에이터가 되려면 집에서 아무도 고용하지 않고 진짜 혼자 활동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1인 크리에이터로서 수익이 생겼다면 반드시 세금도 함께 챙기셔야 합니다. 오늘은 BJ나 유튜버, 1인 크리에이터의 세금이 어떤 경우에 문제가 되는지 살펴봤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유튜버로서 세금 신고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BJ로서 세금 신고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 고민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저희 라움세무회계로 연락주세요. 김현주 세무사입니다. 고맙습니다.